아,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찌니쯔입니다. 제가 이번에 메린이 지원 컨텐츠를 하나 그 구상을 해서 그 홍보 좀 하려고 지금 영상을 좀 찍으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 이 컨텐츠를 진행하는 목적이, 메린이 분들은 메이플이 진입장벽이 높다 보니까 하다가 빨리 접어버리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그거를 좀 제가 좀 도와드리고자 이렇게 컨텐츠를 진행을 하게 되었고요. 지원 자격은 당연히 메린이어야 하기 때문에 유니온 레벨은 삼천 이하로 지금 제가 지원을 받고 있고요. 본캐 레벨은 이백삼십 이하여야 되고, 루나 서버여야 되는 이유가 제가 루나 서버이기 때문에 보상을 좀 드리기 용이하기 위해서는 루나 서버이셔야 합니다. 아니, 그 하루 두 시간 이상 메이플을 꾸준히 해시, 해주실 분을 두 시간 이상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네 시간 이상 게임을 하시는 걸 저는 권장을 드리고요. 방송에 출연하실 수 있고 그리고 게임 녹화가 가능하신 분으로 좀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우대사항으로는 테라버닝이 있으면 좀 더 이렇게 다이나믹한 효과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테라버닝이 남아있으신 분을 저는 우대사항으로 뽑고 있고, 또 게임을 오래 하실 수 있는 분인 휴학생이나 휴직자를 그 우대사항으로 뽑고 있고, 그냥 군필도 이제 우대사항입니다. 지원 방식은 제가 유튜브 커뮤니티에서 써놨듯이 이 이메일로 이제 접수를 해주시면 되고요. 자세한 거는 유튜브 커뮤니티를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진행 방식은 제가 컨설팅을 해드리고 지원자분이 게임 녹화를 하고 스크린샷을 찍으면서 플레이를 해서 저한테 이제 디스코드로 보여주시면은 제가 그거를 확인을 하고 피드백을 한 다음에 보상을 지급을 하고, 이걸 이제 또 컨설팅을 해드리고 뭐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하는 식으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어, 레벨 달성 보상이죠. 이제 백 레벨을 찍으면은 방어구 토드용 아이템이랑 에픽 보조 장비를 드리고, 토드용 아이템을 드리는 이유는 메린이는 토드가 뭔지도 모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이제 직접 해가는 약간 그런 재미를 좀 키워드리기 위해서 그런 걸 좀 드리고요. 그러니까 각각 레벨마다 이렇게 좀 보상을 이렇게 지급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백삼십오 찍으면은 유니크 보조 장비까지 이십에서 삼십억 정도 상당의 유니크 보조 장비까지 지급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다들 지원하시는 분은 이백삼십오를 찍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레벨 보상이 끝이 아니라 특수 보상도 있습니다. 특수 보상으로는 이제 드림브레이커 육십 층을 타시면은 제가 심볼 강화 비용을 드리고, 약간 스피릿 세이비어도 있고, 약간 메린이들은 해보지 못했던 컨텐츠들을 달성을 하시면은 그런 적절한 보상을 통해서 동기부여를 좀 해드리는 약간 그런 역할을 좀 하고 싶어서 이렇게 진짜 선정을 해놨고요. 또 보스도 마찬가지로 각 보스를 클리어하시면은 옆에 적혀있는 이런 보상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드도 있습니다. 시드 가르쳐 드리지 못하기 때문에 본인이 영상을 보고 사이트를 찾아가면서 혼자 직접 하셔야 돼요. 하지만 제가 하지는 못하지만 메린이 분이 돈 벌기, 메소를 벌기에는 좀 괜찮은 컨텐츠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시드를 적극 권장을 해드리고 싶어서 이런 컨텐츠를 좀 준비를 했고요. 메린이 분들은 또 몬스터 라이프, 즉 농장이 뭔지도 모르기 때문에 농장도 이렇게 제가 간단하게 알려드리면서 농장 입문 레벨 정도라고 할 수 있는 이십 레벨 정도를 찍으시고 에르다스랑 장난감 헬스를 뽑으시면은 매획 이십 퍼센트 하프 이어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원자분이 매일매일 해주셔야, 해주셔야 되는 거는 이제 코인 캐는 거, 일일 퀘스트, 그리고 몬스터파크 두 번 이상, 우르스 세 번은 매일매일 하셔서 저한테 인증을 하셔야 돼요. 인증을 삼 회 이상 안 하시면은 그 지원을 끊고 컨텐츠는 바로 조기 종료가 되는 걸로 하겠습니다. 메린이 여러분들의 많은 지원을 부탁드리고요. 많은 메린이 분들이 볼 수 있게 영상, 좋아요, 댓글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